아니야, 진짜라니까. 엄청나게 커다란 크기에 산사우리오 호수에 살고 있는 괴물이래. 그래서 사람들이 산사우리오 괴물이라고 불러. 근데 난 다른 이름을 붙였지. 세니.
응?
어?
이제 그만하렴. 전에도 말했죠. 산사우리오 괴물은 그저 소문일 뿐이에요. 그래도 지금 호숫가에 안개가 자욱하니까 근처에 가진 말도록 해요.
괴물이 있다면 절대로 안 가죠.
무슨 소리야, 제이민. 괴물이 있으면 엄청 재밌을 텐데. <laughs>
스티븐 말이 맞았어. 최근에 호수에서 뭔가를 목격했다는 증언이 꽤 많아.
그게 괴물이 아닐 수도 있지. 통나무나 뗏목일 수도 있고.
못 믿겠다는 거야? 과연 이걸 보고도 그럴까?
로디, 공룡이다.
어?
어?
응?
좋아, 제이민, 네가 이겼어. 호수로 가서 뭔지 조사해보자. 서둘러.
아니, 뭐? 안 돼! 잠깐만! 난 절대 그런 뜻으로 한 말이 아니었단 말이야. 괴물은 혼자 평화롭게 살게 내버려 두자.
어서 따라와. 와, 선생님 말씀대로 안개가 엄청 심한데?
어?
짙은 안개로 인해 시야가 안 좋아 호수를 일시적으로 폐쇄합니다. 들어가지 마시오.
거봐! 그만 돌아가자, 얘들아.
로디, 공룡이다.
어?
어? 로디!
어? 어.
호수에 뭔가가 있나 봐. 로디를 쫓아가 보자.
좋아, 어서 움직여.
아니야, 제발 그러지 말자, 얘들아. 표지판에 쓰인 대로 해야지. 같이 가, 얘들아.
이거 제대로 작동하는 거 맞아?
당연하죠, 대장. 내가 만들었다고요. 헉, 신호가 잡혔어요. 공룡이에요.
차 돌려.
로디!
로디! 로디!
로디! 어딨어, 로디?
로디!
어? 도와줘, 도와줘! 세니가 나타났어!
로디, 뭘 찾은 거야?
됐지? 충분히 즐겼으면 로디도 찾았으니 이제 그만 가자. 여긴 아무것도 없어.
잠깐, 이거 봐! 공룡 이빨이야! 엄청 커!
화석이 아니야. 새 거라고.
로디!
좋아, 조사는 충분해. 오즈, 스테고지프를 불러.
안 돼.
알겠어.
스테고지프 보트 모드로 변신!
좋았어. 호수를 5구역으로 나눠서 하나씩 수색해 나가자.
뭐 보이는 거 없어? 큰 괴물 같은 거 말이야.
아니, 전혀.
정말 아무것도 없는 건가?
거봐, 내가 말했잖아. 그만 돌아가. 야! 세니한테 잡혔나 봐.
잠깐 얘들아, 저건 괴물이 아니야.
아하, 산사우리오에서 계속 시간 낭비만 했는데 이제야 고생한 대가를 얻을 수 있겠군. 드디어 공룡을... 어?
대장, 저건...
다이노스터잖아.
밀렵꾼 빅다이슨과 부하들이야.
다들 전투 준비해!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엄청 큰 소용돌이에요!
어서 여기 빠져나가야 해. 어?
얘들아, 이건 그냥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야. 소용돌이 안에서 엄청난 에너지가 감지되고 있다고. 어? 산사우리오 괴물 얘기가 진짜였어!
아, 어떡하죠, 대장?
로봇 공룡이 그냥 공룡보다 훨씬 값이 많이 나갈 거야. 우리가 잡아야 해.
네, 대장!
안 돼, 안 돼, 안 돼!
오즈, 스테고지프를 안정시켜줘!
됐어!
여기서 벗어나야 해! 엔진 출력을 최대치로!
내게 맡겨!
어?
잡혀버렸어!
로봇 괴물한테 잡혀서 물속에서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다니! 내가 언젠간 이럴 줄 알았다니까! 어?
트리나잖아!
인상은 나중에 하고 로봇의 코어부터 파괴해야 해. 모사스톰 변신! 메타트론이 나설 때야!
메타트론 합체 준비 완료! 메타트론 합체 포스!
그래, 나도 반가워.
그럼 제대로 시작해볼까? 부스터 최대 출력!
아, 거대한 도넛 같아.
꽉 잡아 다이노스터! 계획이 필요해. 나한테 생각이 있어. 따라와! 저 중심부로 빠르게 통과해! 트리나, 네 차례야! 퀀텀 발사!
소용돌이를 일으키고 있어! 빨려 들어간다!
퀀텀 up!
너무 어지러워.
제이민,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 건 너뿐이야.
나? 왜 나야?
멀리서 공격할 수 있는 건 네 화살뿐이니까.
알았어. 저 괴물을 막을 수만 있다면.
오즈, 출력을 최대로 올려줘.
알았어. 제이민, 부탁해.
메타프테라 에로 발사! 얘들아, 부탁 하나 할게. 다음에 또 내가 괴물 얘기를 조사하기 시작하면 차라리 그냥 게임이나 하라고 얘기해줄래?
안녕, 아가야. 안심해. 널 해치려는 게 아니야.
이건?
그게 뭔데?
이 플레시오사우루스가 거대해졌던 건 우연이 아니야. 이 갑옷은 좀 달라. 남은 퀀텀 에너지가 잡히는데 이건
퀀텀 에너지?
좀 더 조사가 필요해.
어? 저기 다음에 보자.
설마 지금 내 기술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우, 트리나, 넌 항상 내 천재성을 과소평가해 왔지. 자신은 과대평가하면서 말이야. 뭐 상관없어. 트리나 말고도 내 부하는 얼마든지 또 찾을 수 있으니까. <laughs>